그렇기 때문에 삼억 정도만 있으면 강남권에 갭투자가 가능한 상황이 생긴 거고요. 송파구의 무순위 줍줍 세 세대가 나왔습니다. 단지명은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이고요. 무순위 청약은 구월 이십이일, 이십삼일에 접수를 합니다. 구월 이십이일에는 다자녀 특별공급이고요. 구월 이십삼일에는 일반 공급입니다. 그래서 다자녀 특별공급에는 사구 에이 세대 한 세대, 그리고 일반 공급에는 사구 에이 한 세대, 사구 비가 한 세대 이렇게 접수를 합니다. 입지를 보시면 여기입니다. 오 호선 계룡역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 그리고 팔 호선 경찰병원역까지도 약 일 킬로미터, 그리고 팔 호선 문정역까지도 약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공급 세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구 에이는 백이 동 이백이 호, 그리고 백팔 동 팔백이 호고요. 사구 비는 백이 동 천오백육 호입니다. 그래서 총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비랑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유상 옵션 포함해서 총 분양가액은 칠억 팔천삼백, 그리고 칠억 구천, 칠억 팔천칠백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를 납부하고요. 잔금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여기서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임차인 보증금이 오억이랑 사억 구천만 원 해가지고 두 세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억 정도만 있으면 강남권에 갭투자가 가능한 상황이 생긴 거고요. 이 단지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입주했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을 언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십사 년 말에 했다 쳐도 투 플러스 투 하면은 이십팔 년 말 정도 되겠죠. 그러면 그때는 들어갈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정확하게 계약하고 나면 조합 사무실에서 임대차 기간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삼 년이고요. 거주 의무 기간은 이 년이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은 십 년입니다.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사구 타입이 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날 신고된 게 구억 사천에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칠월 십일일 날 십이억 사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십이억 사천의 평당가는 오천구백육십만 원이 되겠고요. 매물 호가 나와 있는 게 십사억 오천인데 평당가로는 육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구억 사천에서 한 달 만에 십이억 사천, 뭐 육이칠 대책이 나오고 구칠 대책이 나왔는데 삼억이 오른 거죠. 육이칠 대책이 나오고 구칠 대책이 아무리 나왔다고 해도 삼억이 한 달 만에 좀 이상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국토교통부나 다른 프롭테크 사이트에는 이 실거래 가격이 찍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매물 호가가 십사억 오천인데 요거를 추격 매수하기는 지금 두려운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구억 사천사백을 받는데 여기서 오억 가까이를 더 줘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거는 못합니다. 두렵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주변으로 퍼지겠죠.
그래서 여기에 적정 가격을 제가 찾아보면 이십오 평 같은 경우가 유월 이십사일에 십이억 오천에 등기가 찍혀 있고요. 요게 평당 가격으로는 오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매물 호가는 십칠억 기준으로 했을 때 평당 가격으로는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매물 호가의 평당 가격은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매물 호가는 지금 실거래 가격이랑 갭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십이억 오천하고 십칠억 하게 사억 오천이 호가 갭이 벌어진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거래가 성사되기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적정 가격을 찾게 되면은 평당 가격은 육천오백 정도 많이 줬을 때, 그래서 육천 초반 정도가 적정해 보입니다. 그래서 사구 타입의 적정 매매 가격은 평당 육천오백으로 봤을 때 십삼억 선이 돼 보입니다. 그 정도 가격 아래에서 거래가 성사될 것 같아 보여요. 그리고 바로 위에 송파역에 늘 거론되는 아파트죠. 래미안 송파 파인탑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도 오월 달에 거래된 십칠억 사천만 원의 평당 가격이 육천육백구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근데 여기도 갭이 벌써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벌어졌죠. 두 달 사이에 지금 실거래 찍힌 게. 그리고 매물 호가랑도 갭이 벌써 또 벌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거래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육천칠백, 십구억 칠천오백으로 하게 되면 평당 가격이 칠천오백 정도 됩니다. 그래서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보다는 입지는 좋다. 하지만 연식은 좀 됐다. 그래서 보정을 주게 되면 육천오백 정도가 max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사구 에이 타입의 임대보증금이 사 점 구억에서 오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갭 투자가 삼억으로 가능하고요. 임대차 계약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청약 꿀팁이 하나 있습니다. 세 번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특공, 다자녀 특별공급에 해당되시는 분은 세대주에 한 번 넣고요. 다자녀 특별공급 세대원으로 한 번 넣고요. 그리고 일반 공급 세대주로 한 번 넣으면은 세 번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 사구 비 타입 같은 경우가 임대보증금이 없는 현금을 마련하고 대출을 받아야 되는 세대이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얘네들은 갭 투자를 하기 때문에 현금이 적게 들어가고 얘네들은 대출을 이렇게 해야 되고 현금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금 마련 확보가 조금 불편하겠죠. 그래서 사구 에이 타입보다 그래도 경쟁률이 조금 더 낮을 거다. 어쨌든 경쟁은 둘 다 셀 겁니다. 하지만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 사구 비가 조금 더 유리해 보입니다. 대출은 케이비 시세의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케이비 시세가 없는데 십억 정도로 봤을 때는 사억 정도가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현금 사억 정도를 준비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안전마진은 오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서울시 거주자분의 당첨을 기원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